예제 1번 볼까요? 자, 우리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문제. 제10항까지 합은 하고 물어봤는데 그러면 우리는 합공식 기억하고 있죠? SN은 2분의 항, 초, 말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데 그러면 n은 10인 걸 알겠어요. 근데 A1도 그 다음에 A10도 지금 모르는 상태니 나한테 주어진 A2가 4, A5가 22인 걸 이용해서 우리 일반항을 구하고 그리고 첫 항과 마지막 항을 찾아서 합을 구하도록 합시다. 자, 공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A2는 A1 플러스 D, 그게 4, 그죠? A5는 A1 플러스 4D, 그게 22. 이렇게 해서 D를 구해낼 수도 있겠네요. 빼주면 되죠? 마이너스 3D는 마이너스 18, D가 6입니다. 자, D가 6이고 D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A1은 마이너스 2네요. 그죠? A1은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했어요. 그러면 A1 알고 A 10번째, A10을 알아야 되죠, 우리. A10은 자, 마이너스 2에다가 6을 9번 더해야 되죠. 그럼 6, 9, 54 이렇게 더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52. 그럼 다시 올라가서 우리 요 식에다가 제대로 한번 대입해 볼까요? 2분의 항의 개수 10개, 초항은 마이너스 2, 마지막 항은 52 이렇게. 자, 그러면은 2분의 50이니까 250이 답이 되겠네요. 자, 우리 초항하고 마지막 항을 알려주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일반항을 찾아서 초항하고 마지막 항을 구해서 합을 구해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합 공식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